오늘은 아사히 맥주와 삿포로 맥주를 다이렉트로 한번 비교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일본 맥주 하면 아사히와 삿포로가 제일 유명한 것 같은데요. 항상 맛있다고만 생각했지 이 두 개를 비교해서 먹어보는 건 사실 저도 처음이라 기대가 됩니다. 어떤 게 더 맛있게 느껴질지, 어떤 맛이 느껴질지. 우선 아사히는 알코올 도수가 오 퍼센트입니다. 삿포로도 알코올 도수 오 퍼센트, 즉 알코올 도수는 똑같기 때문에 그야말로 그 맥주의 맛만 다르게 느껴질 것 같아요. 어, 기대하는 마음으로 한번 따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색깔이 아주 묘하게 아사히가 삿포로보다 조금 더 맑은 색깔을 좀 띠고 있어요. 큰 차이는 없어 보이지만 조금 더 삿포로가 어두운 색깔이네요. 라거는 그렇게 향이 강한 술은 아니지만 한번 향도 좀 맡아볼게요. 아사히가 조금 더 맥주의 그 보리향이 조금 더 센 것 같아요. 하지만 일단 라거 자체가 향으로 마시는 건 사실 아니라서 그 목 넘긴 청량감으로 마시는 거기 때문에 빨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아사히 먹어볼게요. 삿포로 먹어보겠습니다. 아사히가 더 가벼운 맛이에요. 더 상큼한 맛이 있어요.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. 아사히가 확실히 더 입안을 더 시원하게 해주는 청량감이 삿포로에 비해서 더 강합니다. 음, 그래서 삿포로가 좀 더 무거운 맥주인 것 같아요. 아사히가 여름에 땀내고 딱 먹으면 진짜 기가 막힐 것 같거든요. 아사히 맛있네요. 삿포로는 좀 더 그 음식이랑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둘 중에 선택해서 사야 된다고 하면 저는 아사히를 살 것 같습니다. 아사히의 이 청량감이 어, 끝내주네요. 딱 입에 들어오자마자 입안에서 촥 퍼지는 그 청량함? 그런 느낌이 있어요. 근데 삿포로는 들어오자마자 딱 치고 들어오는 그런 게 없어요. 좀 더 맛을 음미할 수 있는 사람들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약간 더 청량함이 가미된 이 아사히 맥주가 좋았습니다. 이번 아사히와 삿포로 승리, 어, 대결에서는 아사히 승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다음엔 또 다른 맥주랑 아사히랑 한번 비교해 봐야겠어요. 안녕.